기도란 단순히 소원을 빌고 무언가를 얻기 위한 행위가 아닙니다. 관세음보살의 진정한 기도는 나를 바꾸는 수행입니다. 첫째, 마음을 고요히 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. 호흡을 가라앉히고 번잡한 생각을 내려놓을 때 기도의 문이 열립니다. 잡념으로 가득한 마음에는 자비의 울림이 들어올 수 없습니다. 둘째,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. 나무 관세음보살. 이 한마디를 반복하며 보살의 자비와 하나가 되려는 마음을 내는 것이 진정한 기도입니다. 이것은 단순한 주문이 아니라 내 안의 자비를 깨우는 열쇠입니다. 셋째, 남을 위한 마음을 함께 담아야 합니다. 나만을 위한 기도는 머물지만 모든 중생을 위한 기도는 멀리까지 닿습니다. 내가 남을 위하는 순간 그 공덕은 나를 감싸 안습니다. 넷째, 기도는 말로 끝나지 않습니다. 내 삶 속에서 자비로운 행동으로 이어질 때 기도는 완성됩니다. 기도한 대로 살아가는 것이 곧 관세음보살의 가르침입니다. 관세음보살의 기도법은 결국 내 마음을 바꾸는 일입니다. 마음을 고요히 하고 이름을 부르고 남을 위하며 삶 속에서 실천하는 것. 이 네 가지가 합쳐질 때 기도는 힘을 얻고 나와 세상을 함께 변화시킵니다. 기도는 하늘로 올려보내는 소리가 아니라 내 마음을 밝히는 빛입니다. 저는 인생 쉼표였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은 더 많은 법문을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